오늘 영상은 바로 월급쟁이도 할 수 있는 부자들의 투자 습관에 대해 다룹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쟁이는 큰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직접 경험을 통해 그리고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부자는 금수저만의 것이 아니라 습관을 만든 사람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하던 시절 월급만으로는 미래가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을 바꾸면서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아, 이건 나도 바로 시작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첫 번째 습관은 자동화된 투자 시스템입니다. 월급쟁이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자동이체를 활용한 적립식 투자입니다. 저는 매달 월급날이 되면 생각할 틈도 없이 자동으로 십 퍼센트가 빠져나가도록 설정했습니다. 이 방식의 힘은 강제성에 있습니다. 투자를 하기로 결심했더라도 감정이 흔들리면 언제든 멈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화된 시스템은 나를 대신해 꾸준함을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제가 처음 월급의 삼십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는 큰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니 삼백육십만 원이 쌓여 있었고 삼 년이 되자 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아, 이렇게 쌓이는구나 하는 확신이 생기니 더 자신감 있게 투자할 수 있었죠. 두 번째 습관은 소득이 늘어날수록 투자 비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월급이 오르면 소비를 늘립니다. 새 휴대폰, 더 좋은 옷, 더 자주 가는 외식. 하지만 부자들은 달랐습니다. 소득이 오를 때마다 생활 수준을 올리는 대신 투자 비중을 늘려갔습니다. 저도 이 원칙을 따라 월급이 오를 때마다 오 퍼센트씩 더 투자에 배정했습니다. 처음엔 십 퍼센트였던 투자 비율이 몇 년 지나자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국 수천만 원의 자산 격차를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부자들은 절대 무턱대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특히 월급쟁이에게 리스크 관리란 비상금 계좌입니다. 저는 생활비 육 개월치를 별도 계좌에 두고 그 외의 돈만 투자했습니다. 이 안전장치 덕분에 시장이 출렁여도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최근에 겪었던 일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 많은 동료들이 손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비상금 덕분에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결정이 제 자산을 더 묵직하게 올려다 놓을 수 있었습니다. 올해 나스닥 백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급락했다가 지금은 신고가를 다시 갱신하고 있죠. 네 번째 습관은 꾸준한 공부와 기록입니다. 부자들은 끊임없이 배웁니다. 책을 읽고 경제 뉴스를 보고 투자 일지를 기록합니다. 저도 매달 투자 수익률과 지출 내역을 엑셀로 정리했습니다. 이 기록 덕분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더 나은 투자 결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나은 투자 결정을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실 겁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장기적 관점 유지입니다. 월급쟁이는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꾸준히 투자하면 반드시 복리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천년, 이십 년의 시간은 여러분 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백만 원을 매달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 팔 퍼센트 수익률로 이십 년간 투자하면 단순히 원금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복리 효과를 더하면 무려 육억 원이 넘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장기 투자자의 보상입니다. 나스닥 백의 연평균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고 매월 백만 원씩 이십 년간 투자하면 십억이 됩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투자와 소비를 연결하는 사고방식입니다. 부자들은 소비를 단순한 지출로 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운동을 위해 돈을 쓰는 것은 제 건강 자산을 키우는 투자입니다. 책을 사서 읽는 것도 지식 자산에 대한 투자죠. 이렇게 투자적 소비를 하다 보면 소비에도 만족감이 생기고 돈이 새는 지출이 줄어듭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은 네트워크 활용입니다. 부자들은 혼자만의 지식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투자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 배우는 관계를 만듭니다. 저 역시 동료들과 매달 투자 스터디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월급쟁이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습관을 요약하면 자동화된 투자 시스템, 소득 상승 시 투자 비율 확대, 리스크 관리, 꾸준한 공부와 기록, 장기적 관점, 투자적 소비, 그리고 네트워크 활용. 이 일곱 가지 습관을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자산을 불리고 경제적 자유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월급의 단 오 퍼센트라도 자동 투자로 설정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모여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혼자라면 힘들어도 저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투자금 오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되는 날까지 저를 구독하고 함께 달려갑시다.